안녕하세요, 동헌입니다. 아무래도 그 빅스 선배님들은 저희 지금부터 베리베리 리얼리티 당시에 함께 참여를 해주셨기 때문에 또 많이 또 특히 많은 조언들을 해주셨는데요. 특히 마지막 촬영에서 엔 선배님께서 함께 촬영을 진행했었는데 이제 많은 말씀들을 해주셨지만 항상 배고프지 않게 밥 잘 챙겨 먹고 다니고 또 다음에 한 끼 하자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. 그게 제일 따뜻하게 마음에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
네.